자, 오늘 소수의 덧셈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과자로 만든 집에는 여러 가지 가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과자로 만든 식탁을 살펴보고 식탁의 길이는 얼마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먼저 보니까 여기 볼까요? 식탁의 가로는 몇 미터인지 알아보죠. 식탁의 가로. 가로. 식탁은 가로가 땡땡 미터인 과자와 땡땡 미터인 과자를 붙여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식탁의 가로를 구하는 식을 써보시고 그랬죠. 여기 봅시다. 식탁의 가로는 몇 미터인지 수직선을 사용해서 알아보자 했는데, 먼저 여기 보자. 식탁의 가로를 구하는 식에 대해서 알아보자 했는데, 자, 가로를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이쪽과 이쪽 중에 어디가 가로예요? 자, 1번, 2번 중에. 자, 대답해 볼까요? 다 같이? 그렇죠. 가로는 2번이 되겠죠. 2번. 이만큼 가로가 되겠죠. 자, 그러면 가로를 구하는 식은 0.64m에다가 몇 미터? 0.27m가 이렇게 하면은 가로를 구하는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세 번째 볼까요? 식탁의 가로는 몇 미터인지 수직선을 사용해서 알아보자 했는데, 자, 여기 지금 빨간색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여기는 어디를 가리키는 걸까요? 여기가 0.6m고 여기가 0.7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0.6과 0.7 사이를 10칸으로 나눈 것 중에 네 번째니까 0.6, 여기는 0.61, 여기는 0.62, 여기는 0.63, 여기는 얼마? 그렇죠. 여기는 0.64m를 가리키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그러면은 0.27m만큼 가리켜야겠죠. 지금 우리 알콩이 달콩이 친구들이 굉장히 좀 심하게 울고 있는데 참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여기서 0.27m만큼 가야 되니까 총 몇 칸을 더 가야 될까요? 이 작은 칸으로. 이 작은 칸으로 몇 칸? 그렇죠. 27칸을 가야겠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7칸 더 가야겠죠. 1, 2, 3, 4, 5, 6, 7. 이만큼 가면 0.27m만큼 더 가게 된 거죠. 그랬을 때 여기 지금 얼마를 나타낼까요? 0.9보다 한 칸 더 갔으니까 여기는 이 부분은 그렇죠. 0.91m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식탁의 가로는 몇 미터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수직선 알아보니까 0.91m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활동 2번 봐볼까요? 식탁 이번에 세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세로는 몇 미터인지 알아보자 그랬죠. 자, 식탁은 세로가 몇 미터인 과자? 식탁은 세로 0.15m인 과자와 또 여기 보자. 몇 미터? 0.48m인 과자를 붙여서 만든 거죠. 자, 식탁의 세로를 구하는 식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렇지. 0.15 더하기 0.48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다른 방법을 해볼게요. 자, 0.15는 0.00, 아, 0.01이 몇 개인 거예요? 0.15는 0.01이 15개가 되겠죠. 0.01 15개가 보이면 0.15니까. 자, 0.48은 0.01이 몇 개 보인 걸까요? 마찬가지로 그러면. 자, 다시 얘기해볼까요? 그렇지. 48개가 모였을 때 0.48이 되겠죠. 자, 그러면 0.15 더하기 0.48은 자, 0.01이 몇 개가 되는 걸까요? 15랑 48이랑 더해주면 15랑 48이랑 더해주면 이렇게 해서 하나 올려주고, 그렇죠. 다 해서 몇 개? 63개가 되겠죠. 자, 0.01이 63개이므로 이거는 몇이 될까요? 그렇지. 0.63이 되겠죠. 0.63. 0.01이 63개니까 0.63이 되겠죠. 자, 이거를 한번 세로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자, 이 세로식 나타낼 때는 0.15랑 0.48을 이게 맞게 써주고 우리 일반 덧셈 하듯이 해주면 돼요. 자, 5, 8 더하면 받아올림 13 이렇게 써주고 1, 1, 4 더하니까 6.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 점을 찍어준 다음에 0과 0 더하니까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0.63이 나오겠죠. 자, 식탁의 세로는 몇 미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렇죠. 0.63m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마무리 보이죠? 마무리 가장 큰 소수와 가장 작은 소수의 합을 구하라 했어요. 여기를 한번 여러분들 집에서 풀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